잉카 제국도 제국이기에 지방을 관리할 정부가 필요했고 그 수장은 황제 사파잉카였습니다. 사파잉카의 말씀은 곧 법이었으나 황제도 따라야 할 규칙이 있습니다. 황제라도 마음대로 놀지도 못했고 열심히 일해야 했으며 결혼도 해야 했고 그래서 부인이 수백 명인 황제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황후는 단 한 명뿐이었고 황후는 달의 딸이라 여겨졌기에 신과 같은 대접을 받았다고 합니다. 또한 잉카 제국은 모든 백성에게 먹을거리와 일자리를 주었다고 합니다. 가난은 신도 해결하지 못한다는 말이 있지만 잉카 제국에는 굶주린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고 합니다. 비록 어느 제국과 마찬가지로 황제와 귀족이 더 사치스럽고 물질적으로 더 풍족하게 살았겠지만 먹을거리와 옷은 모든 국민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잉카인들은 세 가지 규칙을 지켜야 했는데 도둑질하지 말 것, 거짓말하지 말 것, 게으름 부리지 말 것. 이러한 잉카 제국은 아이유라는 부족 공동체가 모여서 이루어진 나라로 자녀가 많을수록 아이유는 더 많은 땅을 받았고 일은 모두가 공평하게 나눠서 했으며 아이유마다 식량과 옷이 충분했다고 합니다.